네, 이제 몸이 작아 늘립니다. 네, 다시 작아집니다. 가서 뒤로 나가서 던져서 받아서 뒤로요. 옵니다. 걷다가 받아서 오고요. 걷다가 받아서 옵니다. 둘, 셋.
천천히 요 딱딱 귤을 예를 맞추잖아요.
네네.
여기 다 하는 순서가 있기 때문에 그 순서를 찾아하려고도 그것도 머리 신경을 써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치매 예방이 안 되겠습니까? 예, 순서를 찾아서 딱딱 따라하려면 신경을 쓰니까.
여기서 뒤집어서, 네, 뒤집어서 하나, 둘, 뒤집어서 하나, 둘, 셋. 크게 돌립니다. 하나, 둘, 하고 오른발 들어오고 왼발 나가고. 하다 보니까 너무 좋아서 이거를 좀 더 널리 알려드리는 길이 없을까 했었는데 마침 브레인업 타이치 프로그램이 개발돼 가지고 반가운 마음으로 저도 이 지도자 과정에 참여하게 됐습니다. 예, 3, 3, 예, 4, 4, 예, 5, 5, 예, 다시 1, 1, 4, 2, 5, 예, 3, 3, 4, 1. 아무래도 대상이 거동이 좀 불편하시거나 불편해지기 시작하는 어르신들이만큼 그래도 꾸준히 하다 보면 그전보다 훨씬 좋아지시고 운동하기도 좋아지시고 성격도 많이 밝아지시고 하는 걸 느낄 수 있어서 좋습니다. 왼발 들어와 하나, 오른발 나가고요. 왼발 들어와 둘, 오른발 나가고요. 왼발 들어와 셋, 가운데로요. 위로.